이안에서 12월 11일에 인사를 드립니다. 사랑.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사랑하면서 사랑 때문에 행복해 하는 것이 정말 구원이고 또 그것이 구원받은 증거, 구원의 열매로서 그 사랑 때문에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의 능력, 우리가 알고는 있는데 어떻게 사랑을 할 수 있는가? 내가 매일 매일 삶에서 내 자리에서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가? 내 안에는 없죠. 내 안에는 분명히 없습니다. 내가 아내를, 우리 자녀들을, 또 우리 성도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능력은 내 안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랑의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그 사랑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사랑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죠. 아무것 없는, 능력이 없는 우리들에게 사랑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능력이 없었던 우리들에게 새로운 힘을 주셔서, 능력을 주셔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들 안에 주셔서, 우리에게 주셔서 그 사랑을 이제는 행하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예수님. 이 예수님이 있는 자, 예수님을 가진 자, 예수님을 믿는 자가 사랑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 믿는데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 예수님을 안다는 것, 예수님을 가진다라는 것, 그 의미를 잘 헤아리지 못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정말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님으로 구원을 얻었고 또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기서 요즘 제가 그 구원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데, 이 구원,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까? 구원에 대해서 우리들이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의 방법을, 사람의 행위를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또한 그랬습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해야지, 회개해야지. 죄가 없는 상태에서 예수님을 받아들여야지. 또 예수님을 그냥 말로만 주님이라고 시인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예수와 함께 예수의 믿음을 가지고자 노력하는 그런 사람의 방법과 행위를 말하였는데, 요즘 들어 깨닫는 것은 이게 정말 구원인가? 이러한 것을 이야기하다 보면 무엇입니까? 분명하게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 이것은 절대 우리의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선물이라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선물이라는 것을 볼 때 어떻습니까? 절대 우리들이 뭐 잘하고 못하고 그것이 상관이 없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 믿음. 이것은 우리들로서 만들어낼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 하나님의 작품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예수님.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멋진, 정말 정말로 감동적이고 정말로 사람들은 영화를 좋아하죠. 저도 영화를 좋아합니다. 좋아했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와, 정말 정말 감동을 얻어서 정말 마음에 큰 영향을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장면들, 그것이 있습니다. 또 그러한 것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또 미쳤던 것이죠. 나쁜 쪽으로 말하자면 나쁜 영화, 어떤 자살하는 것, 그런 이야기들, 또 그러한 뭐 신문에 아니면 뉴스에, TV에 나오는 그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그것을 본받죠. 따라갑니다. 행합니다. 그렇듯이 그 바깥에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다른 그러한 어떠한 바깥에 벌어진 일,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은 감동을 받는다든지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경험하려면 내가 무엇을 만들어내고 내 방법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위에 행하신 그 놀라운 일, 아름다운 일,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우리 다 이해할 수 없는 그 일들을 보고 그것을 즐거워하고 그것으로 내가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사랑과 또 공의와 그 하나님의 성품, 진노, 또 그것을 받아들이는 예수님의 순종, 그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들의 죄를 씻어주기 위하여서 희생 제물 되어주신 그 이야기, 그 복음, 그것만으로 우리는 즐거워하고 그것만으로 우리들은 만족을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복음, 그 십자가에 벌어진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작품이 나에게 영향을 줍니다. 내가 그것으로 인하여 정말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그것으로 인하여 정말 빠져들어갔을 때 나도 모르게 내 영혼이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내가 정말 새롭게 피어져 되어지는 그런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정말 그 아름다움을 보고 그것에 빠져들어가니까 예수님을 주라 고백하는 것이고, 그 아름다움을 보고 그 죄에 예수님께서 죄가 전혀 없으신데 그 나의 죄값을 위하여서 희생제물 되어주셨다는 그것을 보고 내 죄를 회개할 수밖에 없죠.
자, 순서가 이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회개를 하고 또 예수를 주라 시인하게 합니다. 그런데 구원 얻기 위하여 먼저 방법이 아니라 그 아름다움에 십자가 위에 보여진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하나님이 행하신 일, 예수님 행하신 일들을 그 한편의 영화를 정말 영화로 표현하기에는 너무나 사람의 방법인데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 놀라우신 일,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작품을 보고 우리는 나도 모르게 감탄하고 그것에 빠져들어가서 그것을 즐거워하며 그것을 마음속에 담다 보면 회개하게 되어지는 것이고요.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고 그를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올바른 순서입니다. 그래서 사랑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으로 그 하나님 예수님 행하신 일들로 즐거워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아니 내가 의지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어집니다. 이게 바로 사랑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복음이고요. 이것이 구원의 능력이 되어집니다. 저는 미국 교회에서 찬양 인도를 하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면서 그런 말을 듣습니다. I enjoy what you are doing. 내가 행한 것을 보고 어떤 즐거워한다라는 건, enjoy했다. 그것을 보면서 들으면서 처음에는 이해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아니, 나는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모든 걸 정말 마음을 다해서 다 드리는데 그것을 보고 자기 것으로 자기 즐거움을 삼는다? 처음에 이해가 되어지지 않았는데 요즘 들어서 이해가 되어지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것입니다. Enjoy, enjoy. 무엇을 가지고 즐거워하는가? 믿음의 능력을, 아니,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은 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내가 그것에 순종하고 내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이죠. 그것을 보고 즐거워한다는 것이죠. 똑같습니다. 우리가 enjoy하는 건 무엇입니까? 십자가로 enjoy하는 것입니다. Rejoice, enjoy라는 말보다도 enjoy는 좀 글쎄 쾌락적인 그런 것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rejoice, 영적으로 무엇으로 즐거워하는가? 내 행위로, 내 것들, 내가 한 것들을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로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행하신 것들로서 즐거워하는, 그것으로 만족하는, 그것만으로 그것을 정말 보고 그 가치를 알고 깨달음을 가지고 정말 세상 무엇 어떤 것보다도 정말 아름다운 것을 그 안에서 발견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것이 우리들에게 즐거움이고 우리가 사랑의 능력이 되어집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되어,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 그 한 분이신데 그 태초에 계셨던 그 말씀 예수님께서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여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것입니다. 그 우리 안에 거하신 말씀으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으로, 그 예수님만으로 즐거워하고 그 예수님의 그 영광, 하나님의 영광, 아름다운 은혜, 진리, 정말로 황홀한, 정말로 가치 있는 귀중한, 소중한 그 예수님을 보면서 그를 즐거워하는 것, 그게 구원이고 그게 구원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예수님으로 그 영광을 보고 그 은혜와 진리를 보고 즐거워하는 것이 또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되어지고 이 삶에서 우리가 정말 힘들어도 어려워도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들을 이루어가며 살아갈 수 있는, 자, 우리가 내 삶에서 사랑이 넘치게 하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십자가로 즐거워하고 한편에 정말 못 잊을 우리가 감동받은 영화 보면은 매번 보더라도 질리지 않습니다. 그쵸? DVD로 보고 정말 닳고 닳도록 우리 아이들 그렇습니다. Cars 2 요즘 그 나온 DVD 그걸 보여주는데 정말 질리지 않습니다. 보통 질린다라면은 또 그거냐고 그렇게 말할 텐데 차 타고 다니면서 아니면 집에서 Cars 2를 틀어줘도 아, 이제 그만 보자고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틀어주면 그 앞에 앉습니다. 그것에 빠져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그것과 견줄 수는 없겠지만은, 비교도 할 수 없겠지만은 정말로 감동적인, 정말로 큰 영광, 은혜, 진리가 충만한 그 십자가, 그 예수님, 그것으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그것을 보면서 그것에 빠져들어가는 그러한 삶, 그게 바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사랑을 실천하며 또 사랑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들이 삶에서 우리가 마음속에서 그 한편의 아름다운 작품, 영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것으로 우리들이 즐거워하면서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주기를 기도를 드립니다.